정부가 제안한 군사회담 개최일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지만 북측은 아직 조용합니다. 현재로선 우리 측에 역제안을 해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북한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김혜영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정부의 군사 적십자 회담 제의에 북한의 반응은 크게 세 가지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응입니다. 군사회담은 북한 김정은이 필요성을 강조했던 적대 행위 중단을 논의하는 자리인 만큼 회담에 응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심리전 방송들과 삐라살포를 비롯하여 상대방을 자극하고 비방중상하는 일체 적대 행위들을 지체없이 중지하여야 합니다.
군사회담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적십자 회담도 자연스럽게 논의의 물꼬가 트일 거란 기대 섞인 관측도 나옵니다. 두 번째는 북한이 미국과의 대화 도출을 우선순위에 두고 정부 제안을 거부하거나 무응답으로 일관할 가능성입니다. 미 백악관, 국무부, 국방부가 이례적으로 우리 정부의 회담 제의에 냉담한 반응을 보였다는 점에서 북한도 당분간 기류 탐색에 들어갈 거란 전망입니다. 세 번째는 정부 안팎에서 가장 무게를 두고 있는 북한의 역제안 가능성입니다. 북한이 협상 주도권을 쥐고 향후 회담 결렬의 책임도 피하기 위해 전제 조건을 앞세울 가능성이 높다는 시각입니다. 정부 관계자는 회담 주체의 급을 높이든 의제의 폭을 넓히든 북측이 수정 제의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회담이 성사되면 첫 대좌인 만큼 민관을 포괄한 최고위급 회담을 역제안할 가능성은 낮다는 게 대체적인 관측입니다. YonhapNewsTV 김혜영입니다.